확실히 쓴맛이 좀 덜해요. 얘를 먼저 갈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바질은 다 보면은요, 잎사귀는 다 따져 있어요. 그러니까 줄기를 제거하셔야 돼요. 줄기는 너무 향이 강하기 때문에 넣으면 쓴맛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빼셔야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서 오일 한 공기 더 첨가해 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에, 아, 자, 이걸 가져오는 게 낫겠다. 여기에도 바질을 한꺼번에 넣는 게 아니고요. 좀 나눠가면서 얘 살짝 끊어서 하게 돼요. 어, 이렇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끊어서 알아서 섞어지게끔 갈아지게 해줘야지 바질이 제일 맛있게 말려요. 그래서 사실 저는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요, 요 통 자체를 냉동실에 넣었다가 아주 차갑게 보관을 해서 바질이 최소한 열을 받지 않게 갈았었거든요. 그만큼 민감해서. 오, 오일 진짜 많이 들어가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. 이거 지금 두 배 분량이고 사실 페스토는 적은 양으로 버무리셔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다 드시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면잎은 조금 빼놓을까? 혹시 더 있어요? 바질? 조금 작은 잎만 한 몇 개만 더 주시겠어요? 제가 면은 한 일 분 정도 더 삶아놨기 때문에 이제 지금 건지면 돼요.
네. 이거 징 갈으셔도 돼요. 되는데 저는 이제 맛 때문에 계속 조금 번거롭지만 이 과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레스토랑에서 드셔보시면은요, 바질 페스토 하면 좀 비싸요. 들어가는 재료가 많아 보이진 않으나, 왜냐면 바질도 좀 비싸고요. 보시다시피 오일이 꽤 많이 들어가죠. 오일에서 좀 단가가 확 올라가는 메뉴이기 때문에 좀 비싼 편입니다. 이제 다 섞이면 그제서야 이제 조금 갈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 이렇게 찢는 거 있죠. 핸드블렌더 같은 경우는 더 맛이 확실히 쓴맛이 나와요. 계속 얘를 너무 힘을 주다 보니까. 그래서 얘를 처음부터 이렇게 끊어가면서 마지막에는 좀 갈리도록 이 정도까지 해주는 게 페스토는 가장 맛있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페스토는 다 잘 됐고, 자, 이제 면을 바로 삶았어요. 삶아서 지금은 불 끈 상태예요. 요 페스토 파스타는요, 불을 끈 상태에서 조리를 하셔도 되고 조금 데우다시피 물을 넣으셔도 되는데, 어, 바질과 오일의 맛을 잘 느끼시려면 바로 삶은 면을 버무리시는 게 가장 맛있게 드실 수가 있죠. 향 너무 좋지 않아요? 어, 이렇게 면에 엉길 정도로만 얘를 넣어주시고 이제 간을 보겠습니다. 소금 간은 뭐 안 해도 되겠네요. 네? 제가 또 맛있게 먹었나요? <laughs> 제가 수업할 때 이거 한 가닥 맛보는 건데 진짜 맛있게 먹는 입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 그리고 요 페스토는요, 좀 간간하게 해야 돼요. 왜냐면 얘를 갖다 싱겁게 조리를 하면은 오일이 아무리 맛있어도 오일이니까 좀 오히려 느끼한 맛이 상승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갖다 간을 좀 짭짜름하게 해줘야지 같이 맛있는 맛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짭짤하게 해줘야지 훨씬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
<clears throat> 지금 이게 저희 이제 seasonal 메뉴라고 말씀드렸는데 구월 말까지 이제 이걸 할 거예요. 근데 아주 잘 나가고 있어요. 좋아하시더라고요. 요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. 그래서 안 드셔보셨던 분들도 헉, 이거 뭔데 이렇게 맛있어요? 막 이러시더라고요. 워낙 바질 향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 향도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바질과 토마토로 만든 페스토니까 이 아이들로 장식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올려줍니다. 뭐 우리나라 요리에서 나물 무침 요리할 때 마지막에 참기름 두르듯이 요런 마지막 요 올리브 오일이 또 향을 주거든요. 그다음에 치즈도 약간 오 고추. 그래서 요 페스토는 만들어 두시면요. <clears throat> 왜 요새 델리 샵 같은 데 가면 페스토 많이 판매하죠. 몇 달 가요. 보관이 굉장히 오래 잘 되는데 얘만 있으면 면만 삶아서 비비기만 하면 너무 간단하죠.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페스토는 완성이 되었고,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이 페스토 보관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이제 이게 밀폐 용기라고 네, 생각을 합시다. 이제 얘를 만들어서 밀폐 용기에 부은 다음에 보관을 하려면 엑스트라 버진을 갖다가 위에다 부으세요. 그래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게 다 섞일 것 같죠? 그러나 얘네가 밀도차가 있어서 내려가지 않아요. 그래서 요게 오일이 요 정도까지 올라오게 해서 밀폐 용기 딱 뚜껑을 닫아주시면 육 개월도 문제 없어요. 이 오일이 어떠한 효과를 주냐면은 공기가 혹은 다른 이물질 들어가는 걸 얘가 차단을 해줘서 예, 보관이 가능한데, 이제 얘를 냉장 보관하시면 더 오래 보관이 가능한데 얘는 발열점이 낮다고 했죠. 그래서 냉장고에 가면 얼어요. 그러면은 되게 당황해 하시더라고요. 오일이 얼었어요. 상한 거 아니에요? 막 이러는데 절대, 절대 그게 아니라 그냥 액체 고체화된 그 차이밖에 없어요. 그러면 얘를 숟가락으로 살살살살 하시면 위에만 딱 이렇게 갈라져요. 그럼 밑에 거 페스토만 퍼서 하시고 다시 오일 조금 더 넣어서 보관하시면 몇 달 동안 쓰실 수 있는 아주 활용도 많은. 그다음에 요 페스토는요, 샌드위치 스프레드에도 너무 맛있어요. 요새 카페에서 샌드위치 많이 팔잖아요. 안쪽에 약간의 초록색 뭐가 스프레드 발려져 있다 이러면 거의 다 요 페스토로 드실 수 있는 거고, 어, 그 다음에 뭐 피자 위에 토핑으로도 많이 드실 수 있고, 이거 자체로 식사빵으로 찍어 드셔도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가스파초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분이랑 좀 과육이 섞여 있을 테니까 잘 저어서. 요 가스파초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몇 시간 있다가, 그리고 이거 지금 만들었으니까 오늘 한 저녁쯤 드시면은 제일 맛있어요. 얘도 오일 그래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자, 이제 지금 옆에 보시면은요, 빵이 잘라져 있어요. 빵이 잘라져 있는데 우리 보통 식사빵 먹을 때 오일 찍어 드시는 거 좋아하시죠? 보통 발사믹 식초 막 올려서 같이 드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레스토랑 가면은, 다른 데 가면은 저는 발사믹 말고 오일만 주세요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오일 향이 나한테 이제 막 좋다고 느껴지면 발사믹 자체가 냄새가 얘를 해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냥 오일만 먹는데, 제일 이제 오일의 향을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게 빵 찍어 드실 때 약간의 소금간 위에다가 좀 뿌려서 내시면요, 빵 찍어 먹을 때 정말 맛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, 어, 유럽을 가시면은요, 어느 나라든지 오일에다가 발사믹까지 주는 이런 친절한 레스토랑은 없어요. 이렇게 먹는 건 사실 일본이나 한국. 그들은 그냥 그 빵을, 음, 파스타 먹은 소스를 이렇게 막 접시를 거의 다 닦아 먹죠. 그렇게 먹지 이런 오일에 찍어 먹지 않거든요. 특히 발사믹 오일에. 그런데 이제 간혹 오일하고 소금만 이렇게 주면 외국인들은 정말 잘 찍어 드세요. 그러니까 발사믹을 그렇게 먹는 걸 되게 낯설어하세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은 리필하죠. 발사믹을 꼭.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게 길들여진 맛이 좀 차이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거 이따가 한번 다 오일 세팅되어 있고 소금도 있고 빵 드릴 거예요. 한번 소금만 넣어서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것까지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완성하시, 어, 된 거 찍으시고 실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질문 있으세요? 네, 다시 찍으세요.
페스토 소스 만드는 거에 지금 하실 때 너무 뜨거운데 바로 드시면 버무리기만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제가 냉장 보관한 후에 사용할 때는 그냥 뜨거운데 불을 올리는
불 올리시면은요, 색깔 되게 조금 거무튀튀해져요. 그러니까 불을 올려도 상관이 없으나 사실 미지근하게 드셔도 돼요. 네.
그러면 그냥 뜨거운 열에.
바로. 네. 그리고 만약에 너무 뜨거워, 그러니까는 얘가 너무 차갑고 너무 식지 않았다 하시면요, 파스타 삶은 물 좀 남았을 거 아니에요. 그거 뭐 한 두 숟가락 정도 넣어서 약간 잘 풀어주다시피 하시면은 이 온도가 딱 맞죠.